기온이 부쩍 뚝 떨어지면서 코로나십구 재유행에 대한 우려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포항시는 코로나십구에 대응하는 최전선인 의료 현장의 인력난 해소를 위해 긴급의료지원단을 모집했는데요. 시는 긴급의료지원단과 함께 안전하고 건강한 포항 지키기에 나섰습니다. 포항시는 이일 시청 대자몰에서 코로나십구 대응 의료 현장에서 활동하는 긴급의료지원단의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구월부터 모집을 시작한 긴급의료지원단에는 간호사와 임상병리사, 간호조무사 총 백세 명이 지원했습니다. 이들은 확진자 발생 의료기관, 통합선별진료소, 생활치료센터 등 코로나십구 대응 의료 현장에서 활동하며 발대식 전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발생한 요양병원에서 십사 일간 활동한 바 있습니다. 한편 시는 상반기부터 코로나십구 대유행에 대한 대비책을 세우며 시민 안심, 의료인 안전을 중점으로 격리 병상 확충, 호흡기 전담 클리닉 설치 등 의료 체계 정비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이와 함께 코로나십구 대응의 최전선에서 안전을 지키는 긴급 의료지원단 구성으로 빈틈없는 의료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포항시는 코로나십구 종식 때까지 유관기관 등과 긴밀히 협조해 감염병을 극복할 수 있도록 행정력을 집중한다는 방침입니다. 포항시는 지난 오일 효자 상원 간 도로 건설 공사의 기공식을 열고 공사의 힘찬 출발을 알렸는데요. 특히 해양 관광도시 포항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우뚝 서게 될 가칭 동빈대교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포항시와 경상북도는 오일 송도 부두에서 효자 상원 간 도로 건설공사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 행사에는 이강덕 포항시장과 이철우 경북도지사, 주민 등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효자 상원 간 도로 건설공사는 국지도 이십 호선 미연결 구간에 총연장 일 점 삼육 킬로미터의 도로를 건설하는 사업으로 국비 삼백육십칠억 원 포함 총 사업비 육백육십이억 원이 투입됩니다. 사업이 완료되면 남구와 북구를 연결하는 주요 간선도로의 기능은 물론 물류비용 절감, 교통체증 해소에도 큰 도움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사업 구간에 포함된 가칭 동빈대교는 사장교 형식의 연장 삼백구십오 미터 교량으로 포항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기대되며 교량 상부에 전망대가 설치되는 등 관광 자원으로서의 가치도 높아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편 효자 상원 간 도로 건설공사는 이천이십오 년 완공 예정이며 포항시는 시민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명품 도로를 건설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포항 십이 경 중 하나인 오어지 둘레길, 칠 킬로미터의 트레킹 로드를 걸으며 운제산의 아름다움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데요. 아름다운 단풍까지 만끽할 수 있는 지금 오어지 둘레길이 완공돼 행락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팔 일 오어지 둘레길 준공 및 개통식이 열렸습니다. 포항시는 그린웨이 프로젝트 사업 중 하나인 오어지 둘레길 조성 사업으로 순환형 수변 산책로를 만들었습니다. 오어지 둘레길은 포항 십이 경 중 하나로 총 칠 킬로미터의 트레킹 로드입니다. 운제산의 수려한 자연경관과 오어사의 역사 문화 자원을 활용한 포항의 대표적 관광 명소로 시는 총연장 칠 킬로미터 중 육 킬로미터 구간을 이천십칠 년에 완공한 바 있습니다. 이후 항사리 마을 입구에서 안항사까지 약 일 킬로미터 구간의 마지막 둘레길을 완공하며 원점 회귀가 가능한 완전한 둘레길을 조성했습니다. 시는 이번 둘레길 조성 중 보행 전용 인도교, 데크로드, 전망대 등을 설치해 누구나 안전하고 쾌적하게 둘레길을 즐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일 점 삼 킬로미터의 마사토 포장 맨발 걷기길은 방문객들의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오어지 둘레길이 명실상부 포항 최고의 자연 힐링 공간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힘쓸 예정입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포항시는 이 일 취약계층 아동의 시력 보호를 위한 아이지킴이 지원사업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시는 이번 협약을 통해 봉사단체 우리 다같이 보아요 시력지킴이 아이, 관내 세계 안경점, 포항시 지역 아동센터 연합회와 함께 맞춤형 안경 지원, 정기검사 등 취약계층 아동의 시력 보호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이 일 포항시는 신규 공무원 임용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임용된 신규 공무원은 간호, 행정 등 열세 개 직렬 여든다섯 명입니다. 임용식은 임용장과 공무원증 수여 등으로 진행됐으며 간부 공무원들과 가족 등 이백여 명이 함께 참석해 기쁨을 나눴습니다. 특히 이강덕 포항시장은 신규 공무원들의 임용을 축하하며 시민을 위한 봉사자라는 자부심을 갖고 맡은 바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삼 일 연일 공공도서관이 개관했습니다. 포항시는 지상 이 층 규모의 연일 공공도서관을 청소년 특화 도서관으로 조성했으며 청소년 도서 코너를 별도로 마련하고 직접 영상을 제작할 수 있는 유씨씨실도 구축했습니다. 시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연일 공공도서관이 청소년 특화 문화 복합 공간으로서 아이들에게 희망의 기회가 되는 도서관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힘쓴다는 방침입니다.
삼 일 포항시는 득량주공 아파트 재건축 정비사업 착공식을 열었습니다. 득량주공 주택 재건축 사업은 그동안 사업성 부족 등으로 추진에 난항을 겪었지만 최근 전반적인 주택건설 경기가 살아나고 있는 가운데 득량주공 주택재건축 정비조합 측과 시공사 간 의견 조율이 완료돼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재건축 아파트 명칭은 양악 신원 아침도시 퀘렌시아이며 여섯 개 동 육백오십구 세대 규모로 건축될 예정입니다. 포항시는 지난 사 일부터 칠 일까지 사 일간 우린 새파란 청춘이라는 슬로건 아래 이천이십 년 포항 청년주간 행사를 온오프라인 방식으로 병행해 개최했습니다. 이번 청년주간 행사는 청춘 재테크 특강, 너도 나도 음치 탈출, 청춘 토크 콘서트 등 청년들의 관심사를 반영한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포항시는 육 일 포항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제팔 기 대표협의체 위원 위촉식 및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공공위원장인 이강덕 포항시장과 대표협의체 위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일 년 주요 사업 보고 등이 진행됐습니다. 한편 민간위원장에는 강서감 읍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대표위원장이 선출됐으며 이날 위촉된 제팔 기 대표협의체 위원들은 이 년간 지역복지의 통합적 체계 구축을 위해 협력합니다. 네, 이천이십 포항 물빛 투어 지난달 삼십 일부터 포항 운하 등에서 열리고 있는데요. 코로나십구로 지친 시민들의 마음을 달래줄 다양한 수상 레포츠를 무료로 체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가족 단위의 체험 프로그램도 가득한데요. 오는 십오 일까지 진행된다고 하니 이번 주말에 꼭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올해 포항 물빛 투어 현장 정아름 리포터가 소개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은 포항했을 때 뭐가 떠오르시나요? 펄펄 끓는 뜨거운 용광로? 아니면 얼음 동동 띄운 맛있는 물회? 둘 다 좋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포항했을 때 이것도 함께 떠올려주세요. 그게 뭐냐고요? 지금 바로 만나러 가보실까요? 포항의 아름다운 자연을 온몸으로 누리는 특별한 경험. 물과 바람이 만들어내는 신나는 떨림에 웃음소리가 떠나지 않는데요. 이천이십 포항 물빛 투어로 지금 떠나보시죠. 해양 관광도시 포항의 새로운 랜드마크인 해상공원은 평소 가족 단위 관광객들의 휴식 명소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오늘은 스트레스 해소까지 묻고 더블로 가!
네, 오늘 이곳에서 특별한 체험이 열리고 있다고 하는데 어떤 체험인가요?
네, 여기는 지금 물빛 투어 체험입니다. 해양 레포츠팀이 꼭 여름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용입니다. 우리 포항시민 쉽게 와서 체험해봄으로써 아, 과연 해상이 어떠다는 걸 또 아, 앞으로 이런 것들이 더 좋지 않을까. 그래서 저희들이 시작하게 된 겁니다.
네, 그러면 어떤 해양 스포츠들을 좀 저희가 즐겨볼 수 있을까요?
예, 해양에는 다양한 체험이 많습니다. 딩기 요트 또는 페달보드, 카약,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는 그런 겁니다.
어. 저도 도전할 수 있나요?
어, 그렇죠. 이거는 누구 이거 보시다시피 아이들도 할 수 있는데 당연히 할 수 있겠죠.
그럼 체험해보러 가볼까요?
네네. 오케이, 괜찮습니다. 네.
여기까지 와서 그냥 갈 순 없잖아요. 수상 레포츠 즐기러 go go! 선생님, 이거는 뭔가요?
네, 페달보트고요. 이 인이 탈 수 있고 사 인이 최대승입니다, 이게.
어.
쉽게 누구나 접할 수 있고 뭐 쉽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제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바로 밑에 강이 바로 보여가지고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저 지금 페달보트는 처음 타보는데 물에 둥둥 떠있는 기분이 너무너무 재밌고 이게 무엇보다 전진, 후진이 가능하다는 점이 오리배보다 훨씬 더 재밌는 것 같아요. 해상공원에서는 페달보트와 카약을 무료로 즐길 수가 있는데요. 자연에 몸을 맡기다 보니 이게 바로 힐링이구나 싶었습니다. 지금 보니까 남자 네 분이서 레저를 즐기러 오셨는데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네, 사위하고 손자입니다.
사위와 손자, 오늘 어떻게 이렇게 체험을 즐기러 나오시게 된 건지 궁금해요.
아, 집에 나왔다가 형산강 체험하는 데가 있어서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직접 아까 체험을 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느낌이?
네. 그러니까 애들도 너무 좋아하고 저희 어른도 너무 어, 즐거웠습니다.
집 앞에 이렇게 가까이에 레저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있잖아요. 어떠신가요, 시민으로서?
제가 부산에서 왔는데 이런 게 잘 없었어요. 근데 포항에 와서 이제 이게 많이 생긴다고 해가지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아직 감탄하긴 이릅니다. 포항 해상공원에서는 수상 레포츠와 함께 생존 팔찌나 다육이 만들기 등등 다양한 체험이 포항 물빛투어 기간 동안 함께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오랜 집콕 생활로 지겨웠던 아이들의 훌륭한 놀이터가 되었습니다. 한편 포항 물빛투어는 형산강 수상 레저타운 물빛마루에서도 함께 진행되는데요. 꼼꼼하게 방역수칙을 지키며 안전관리에도 힘쓰고 있었습니다. 포항만의 매력, 해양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매력 어떤 게 있을까요?
포항이 산도 많죠.
네.
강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도 있어요.
음.
바다도 있는데 여기 지금 바람도 많고요.
어.
해양 스포츠를 다양하게 즐기시기에는 포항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고네요.
네.
물빛마루에서는 딩기요트와 카약을 즐길 수 있는데요. 초보자도 쉽게 즐길 수 있다는 거. 어, 우리 친구 타는 거 보니까 진짜 재밌어 보이는데 이거 타본 적 있어요?
아니요. 작은 건 타봤는데 큰 거는 처음 타봤어요.
이야, 이 처음 타봤는데 무섭지 않아요? 어땠어요?
처음에는 무서웠는데 요거 속도 빨리 나갈 때는 재밌었어요.
오. 포항 물빛 투어를 만날 수 있는 마지막 장소는 바로 포항 운하입니다. 해가 지면서 이 포항 물빛 투어 분위기도 한층 더 색달라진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는 어떤 체험을 즐겨볼 수 있을까요?
이곳에서는 엘이디 카약, 말 그대로 레저 카약인데 카약 옆에 엘이디를, 엘이디 등을 달아서 도심 속에서 좀 즐길 수 있는 레저 스포츠 하나의 종목입니다.
어, 보니까 운하 길이가 굉장히 길거든요. 왕복 한 몇 미터 정도 저희가 탈 수 있을까요?
총 타는 시간은 한 이삼십 분 정도 되면은 한 이삼, 삼백 미터 정도 왔다 갔다 하면은 조금 도심 속에서 즐기면서 그리고 힐링도 하고 주변에 뭐가 있는지 조금 보시면서 하면은 조금 좋을 것 같아요.
포항 물빛 투어는 오는 십오일까지 금요일과 주말 동안 진행이 되는데요. 수상 레포츠를 무료로 즐기고 싶으시다면 체험 기간 안에 포항 해양스포츠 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신청해야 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포항의 아름다운 자연을 바라보며 즐기는 수상 레포츠. 칠 세부터 오십오 세의 포항 시민이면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더 많은 분들이 수상 레포츠를 즐기고 포항의 해양자원에 흠뻑 빠지는 기회가 되길 기대해 봅니다. 제가 오늘 이천이십 포항 물빛 투어를 즐겨보니까요. 야, 진짜 신나고요. 오늘 같은 가을 날씨에 즐기기 딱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해상 레저 스포츠 도시 포항 기억해 주시고요. 여러분들도 많이 즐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포항시가 흥해 특별재생구역 내 청년 지역 기반 창업팀을 지원합니다. 기업을 소개하는 홍보 영상 제작, 창업 및 세무 컨설팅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요. 신청 자격은 오 년 이내의 초기 창업기업으로 사업장 소재지가 흥해읍이거나 대표자가 흥해읍에 거주하고 있어야 합니다. 신청 기간은 십일월 십구일까지인데요. 기타 신청 자격과 신청 방법 등은 포항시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